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근혜입니다. 눈이 오고 찬바람이 부는 겨울입니다. 일월과 이월은 일 년 중 가장 추울 때라고 합니다. 이곳 교도소에도 난방이 잘 안 되어 춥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박근혜라는 이름보다는 수인번호 호칭에 더 익숙해졌습니다. 어깨 수술도 받았지만 아직 허리 통증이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허리에서 통증을 느낄 때마다 걸상을 거부한 사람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이를 악물면서 참고 견디고 있습니다. 모두가 내 탓이려니 하며 시련을 운명에 맡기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최근에 이낙연 전 총리가 저의 사면 발언을 하였다지요. 마치 제가 큰 죄를 지은 것처럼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제 과오를 사과했다지요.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일한 게 이렇게 큰 죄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알기에 저는 저를 둘러싼 가혹행위를 참을 수 있습니다. 거짓말로 국민을 잠시 속일 수는 있어도 진실을 보는 눈을 가진 역사의 심판자까지 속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든 누군가는 이른바 지지자들에게 세종대왕 이래의 성군이라고 칭송받는다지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법무부를 만든 누군가는 독립운동가 상을 받는다지요. 요즘은 나라를 어렵게 하면 칭송받고 법을 무시하여 전횡을 하면 독립운동가로 지정받아 상을 받는가 봅니다. 정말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제가 간신배들을 믿었던 결과라는 것에 참담한 심정입니다. 국민께 송구스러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국민 여러분, 최근에 저의 사면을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정치권의 행태에 저는 한마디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잘못했다고 사과 한마디만 하면 사면해 줄듯이 반성 운운하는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저는 최순실 사태가 터졌을 때 이미 충분히 사과드렸습니다. 그것은 국민에 대한 사과입니다. 하지만 제가 감옥에 들어온 죄는 그것과 다릅니다. 제가 구속된 건 정치 재판에 의한 엉뚱한 사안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사과하라는 것입니까? 자신들이 저를 탄핵하여 구속시킨 죄를 씻고 저에게 책임을 전가하려는 이유가 아닙니까? 그 밖에 어떤 이유가 있는 것입니까? 여야를 가리지 않고 저를 탄핵하고 구속시킨 자들은 무엇이 그렇게 두려워 자꾸 저의 사과와 사면을 바꾸려 하나요? 제 앞에 와서 그간의 일에 대해 반성하고 사과하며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저는 용서해 줄 생각입니다. 하지만 정치 재판의 희생자인 저에게 왜 사과를 요구하나요? 홍준표 의원 등 뜻있는 분들이 석방을 주장하니 오히려 사면이라도 감지덕지한 게 아니냐면서 온갖 쌍욕을 퍼부어댄 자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누가 사익을 위해 제 이름을 팔아도 저는 두 번 다시 속지 않습니다. 아버님이신 박정희 전 대통령을 뒤따라 명예를 무엇보다 중히 여기는 자입니다. 제가 사면시켜주면 얼씨구나 하며 좋아하겠습니까? 한 번 사는 인생을 그렇게 비겁하고 더럽게 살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가 정치권의 이해득실에 의해 강제 사면 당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없는 죄를 인정하고 사면을 갈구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이미 커터칼 테러를 당할 때부터 저의 목숨은 나라를 위해 바치겠다고 수없이 다짐했습니다. 그런 제가 뭐가 아쉬워 사면을 구걸하겠습니까? 저는 대한민국 재판부가 헌법과 양심에 따라 재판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이른바 국정농단 항소심에서 징역 이십오 년에 벌금 이백억 원 선고를 받을 때 이미 십자가를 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재판부에 대한 믿음이 더는 의미 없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법치의 이름을 빌린 정치보복이 제게서 마침표가 찍어지길 원하며 상고도 포기했습니다. 재판도 거부했습니다. 제가 그까지 사면이나 구걸했다면 재판도 거부했겠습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한 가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동설한이 지나면 붕어와 가재와 개구리가 활기를 찾는 따뜻한 봄이 온다는 진실입니다. 사면을 안 하든 자기들의 필요성에 의해 강제 사면을 하든 제 마음은 변화가 없습니다. 오로지 능력 있는 보수 우파 정치 리더가 정권을 되찾아오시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비상시국 연대라는 빅텐트가 나라를 살릴 대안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잘났느니 내가 잘났느니 하며 서로 손가락질하는 야권이 아니라 과거를 묻고 함께 뭉쳐서 전열을 가다듬는 통합된 야권을 기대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십 대 대선이 거의 일 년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김 비대위원장은 지금도 새로운 대권 주자를 찾는다고 들었습니다. 올바른 생각일까요? 문정권 만들기에 일 등 공신이 유력한 야권 대권주자 일 위를 가지치기 하며 문정권 지키기에 일 등 공신이 되겠다는 말입니까? 빅텐트를 치지 않고 스몰 텐트로 어떻게 수권 정당임을 자처할 수 있습니까? 국민 여러분, 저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오로지 나라 살릴 생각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후손에게 떳떳한 대한민국을 물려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이제 있지도 않은 신기루를 쫓아다닐 때는 지났습니다. 이미 대권 도전을 선언한 야권 대권주자 간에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새롭게 찾은 인물은 차차기 대권주자로 양성해야 합니다. 빅텐트를 성공시키는 길만이 해법입니다. 그렇게 되면 저는 사면이 아니라 석방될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명예회복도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저의 시대는 지났습니다. 제 이름을 팔면서 야권을 분열시키는 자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이제는 새로운 리더를 중심으로 뭉쳐주십시오. 사생활이 깨끗하며 언제나 정의를 위해 싸워온 리더가 바로 여러분 주위에 있습니다. 나라를 구할 인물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빅텐트는 이런 구국의 리더들이 선의의 경쟁을 하여 단일 후보를 뽑는 최적의 방안입니다. 꼭 명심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도 밖에는 찬바람이 불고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감옥 내부에서도 찬 기운이 몸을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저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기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새해에는 여러분의 가족 모두에게 행복과 즐거움이 함께 하시길 기도드리며 제 입장을 다시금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저는 사면을 원하지 않습니다. 나라가 잘 되길 원합니다. 보수 우파가 승리하는 날, 저는 당당히 석방될 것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